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긍정의 원더우먼입니다. 애터미에서는요, 로얄 리더스 클럽과 제품 강사들에게 신제품을 미리 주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. 그런데 오늘 그 신제품들이 도착을 했고요. 그중 두 가지 제품은 아직 출시가 안 된 제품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메이크업 제품이라서 제가 한번 직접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제가 오늘 이렇게 노 메이크업으로 앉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애터미에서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. 애터미는 환경보호를 위해서 이렇게 종이를 써요. 신상 립스틱 6개네요. 그리고 골드 콜라겐 쿠션 색깔별로 3가지. 그 다음 이미 출시가 된 비타민 B 컴플렉스도 왔는데, 자, 박스는 내려놓고 이렇게 립스틱 6가지, 아직 출시가 안 된 봄 신상이에요. 그리고 콜라겐 앰플 쿠션 3가지, 그리고 비타민 B 컴플렉스. 오늘은 지금 너무 아파 보이니까 립스틱부터 하나씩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제품은 봄 신상인데 약간 기능적인 면에서 조금 차이점이 있고 업그레이드된 부분도 있지만 가격은 기존 것과 동일합니다. 먼저 415번 블루밍 레드입니다. 색상 보이시나요? 이런 색상이고요. 입술에도 제가 한번 발라볼게요. 아무래도 또 입술에 바를 때랑 발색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. 어때요? 립스틱 하나 발랐는데 완전 얼굴이 달라졌죠? 아, 기분이 급 좋아지는데요? 네, 마음에 듭니다. 굉장히 화사해 보이면서 피부톤이 확 업그레이드 됐죠. 그렇게 좀 화사해 보이는 느낌을 연출하고 싶을 때 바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제가 상품평가위원회에 있다 보니까 제품 정보를 좀 먼저 들어요. 기존 것과 비교해 봤을 때 조금 더 매트한 느낌이라고 들었는데 그래도 촉촉한 편이에요. 요거는 기존 거보다 살짝 매트한 느낌이 있다 정도고요. 이번 신상 립스틱의 특징은 틴트 성분이 들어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좀 지속력이 오래 간다라는 장점이 있다라고 합니다. 다음은 416호 블루밍 웜 레드입니다. 클렌징 티슈로 깨끗이, 지금 화장을 안 했기 때문에 막 닦으면 돼요. 자, 그러면 블루밍 웜 레드를 발라보겠습니다. 이것도 이쁘네요.
확실히 더 밝고 좀 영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자, 다시 클렌징 티슈로 입술을 닦고 이번엔 417호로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이 색깔을 비교해 봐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닦아야 돼요. 417호 블루밍 코랄입니다. 오, 이뻐요. 완전 봄봄. 얼굴이 화사한 분들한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어? 화사하네요. 이쁩니다. 오, 이게 립스틱을 보기보다 발랐을 때 훨씬 화사해요. 굉장히 발색력이 좋아요. 되게 이쁘다. 여러분들 꼭 테스트를 해주실 때 이렇게 보여만 주시지 마세요. 눈으로 보는 색보다 발랐을 때 색이 훨씬 이뻐요. 지금 맨 얼굴에 립스틱을 발랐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발색이 좋고 화사해 보입니다. 봄꽃이 연상되는 색상입니다. 다음은 418호 블루밍 누디 로즈인데 이거 저한테 좀 잘 안 어울리는 색인데 418호 블루밍 누디 로즈고요. 이번 립스틱의 특징이 기존 립스틱에 비해서 발림성과 밀착력을 높이면서 살짝 더 매트하게 했다라고 했는데요. 굉장히 발림성이 좋아요. 발라보겠습니다. 오히려 이렇게 화장을 안 했을 때는 누디 로즈를 바르는 게 너무 입술이 튀지 않으면서 아파 보이지도 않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 매트하다고 하는지 알겠어요. 기존 거에 비교하면 매트해요. 저희가 립스틱만 발라도 윤기가 쫙 돌거든요. 그런 느낌은 아니면서 발림성이 좋은데 매트한 게 너무 신기하네요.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쁜 것 같아요. 네, 다음은 419호 블루밍 핑크입니다. 이뻐 보이네요. 자, 요런 색이고요. 보기보다 약간 더 비비드한 느낌이 있고요. 보기에 되게 차분해 보이는데 발랐을 때는 굉장히 화사해요. 신기하게. 그런데 또 손등에 발랐을 때랑 입술에 발랐을 때 느낌이 달라요. 입술에 발라볼게요. 이거 진짜 봄봄이다. 발림성 너무 좋아요. 이거 이쁘다. 이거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. 이런 핑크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보는 거랑 바른 거랑 너무 색깔이 달라요. 요거 굉장히 핫 아이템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자, 대망의 마지막 420 블루밍 오렌지인데요. 핑크빛이 살짝 도는 오렌지예요. 자, 입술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쁘네요.
이게 보기에는 완전 오렌지 같은데 발라보니까 살짝 핑크빛이 돌아요. 얼굴이 하얀 분들 이거 바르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오늘 이 6가지 봄 신상 칼라, 제가 봄에 새로 출시될 립스틱 신상을 오늘 소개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일단 기존 립스틱보다 발림성과 밀착감을 업그레이드 시켰고요. 조금 더 매트하게 나온 게 이번 립스틱의 특징입니다. 그리고 틴트 성분을 함유시켜가지고 지속력을 올렸어요. 이번 봄에 강력 추천해드립니다. 립스틱은요, 26일 목요일 16시에 출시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 쏙쏙 골라서 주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26일 목요일 놓치지 마세요.